사기가 엄청 많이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최근에 외교부 통계자료를 보면 2021년에 4건 신고가 됐던 게 캄보디아만 한해서 보면요. 작년도는 220건이 신고가 됐고 금년 8월까지 벌써 330건이 신고가 됐습니다. 근데 이건 아직까지도 대부분이 상당수가 처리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급기야는 최근에 한 대학생의 취업 박람회를 다녀오겠다고 나갔다가 거의 죽음으로 돌아오는 이런 사태까지 맞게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취업 사기가 일어나고 있는 현장이 대부분 어디냐면 사이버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사태도 대부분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났고, 그 사이버 공간을 관리해야 될 것은 우리 방송통신위원회, 지금은 방미통이고 방심위에서 심의를 통해서 많이 통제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일어나고 있는 사이버 공간에서의 일들이 굉장히 교묘화되고 다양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정부 대응은 항상 미진하고 결국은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급기야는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에 그 심각성을 인지하고 긴급 심의 제도를 이용해서 삭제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해봐라 라고 하는 지시까지 있었습니다. 우리 김영광 처장님, 언제 있었습니까?
10월 16일 아니면 17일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날짜를 정확하게는 기억.
예. 그 뒤로 어떻게 했습니까?
저희가 우선 그 방미심의 그리고 경찰청과 함께 실무적인 논의를 해서 적극 차단키로 협조해서 적극 차단하기로 했고요.
예.
그리고 자율규제 협의회라고 있습니다. 주요 그 플랫폼 사업자들이 들어가 있는, 그래서 자율적인 규제를 좀 하도록 그렇게 협조 요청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난해 금년도에 지금 신고된 건수가 지금 150건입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기 전까지 보니까 저희한테 제출한 자료 보니까 딱 한 건 처리하셨더라고요. 그리고 10월 16일 날 부랴부랴 나머지 149건을 다 처리했습니다. 그간에는 뭐 하셨나요?
그 심의 접수 처리는 방미 심의 소관이어서 예, 제가 답변 드리는 것.
예. 방심위 위원장 대행님, 어떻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네. 이제 지금 새로운 방송법으로 인해서 지금 위원회가 지금 구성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이야기는 너무 무책임한 이야기고 그게 앞뒤가 안 맞는 게 지금은 다 구성됐습니까?
구성되지 않은 관계로 지금
다 구성이 안 됐는데도 처리했으면서 안 하고 있다가 지금 구성이 안 돼서 못 하고 있다라고 핑계 대는 이유는 뭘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처리한 거는 어떻게 해서 처리한 거예요?
예, 해당 정보에 대해서 사이트 운영자들에게 자율 조처를 저희가 요청.
그 전에는 할 수 없었습니까?
예, 그 부분 미흡했던 점 인정합니다.
청장님, 지난 12.3 불법 비상계엄 관련해서 우리 존경하는 동료 의원 이원택 의원님 말씀 주신 거에 대해서 본청에 있지 않았다고 당시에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 회피하시는데 좋습니다.
예.
그럼 지금 현 시점에서는 해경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진실규명에 협조를 해야 되겠죠?
예, 저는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들 의원실에서 요구한 자료에 대해서는 허위 자료를 제출하고 거짓말을 일삼는 그런 자료 제출 형태를 보이고 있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청장님, 오늘만큼은 좀 사실대로 말씀을 해주세요. 최근 10년간 방첩사 주관훈련에 참여한 사실이 있냐는 의원실의 질의에 해경은 방첩사 훈련 참여한 사실도 없고 문건 수발심도 없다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의원실에서 해경에 다시 24년 국방부 주관 훈련 참여 현황을 요청했고 해경에서는 단 6건의 훈련 참여를 회신했습니다. 맞습니까? 여기에도 방첩사 문건 수발신은 없다라고 저렇게 분명히 명시를 했어요. 그래서 의원실에서 국방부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24년 각군 포함 국방부 주관 훈련에 최소 38회 이상 참여한 것으로 국방부의 자료들이 나와요. 이거는 육군만 나온 겁니다. 을지훈련을 포함해서 공군과 함께한 훈련도 2건이나 되고 해군과 함께한 훈련은 44건, 해병대 함께한 훈련도 4건이 참여한 것으로 확인됐어요. 그러면서 6건만 훈련에 참여한 걸로 자료 제출을 합니다. 저희들이 문서 수발신 전체를 분석을 해보니까 방첩사 요청으로 해경이 방첩사에 연락권 파견한 공문에 대해 회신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확인을 했더니 그제서야 3건의 공문을 저희들한테 보냅니다. 당초에는 방첩사 군사훈련과 관련해서 해경은 주고받은 문건도 없다고 회신했는데 해경이 방첩사로 보낸 문건이 해경 연락관 파견하는 내용 관련해서 세 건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이게 제대로 된 진실규명 협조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조직적인 내란 가담 의혹을 받고 있는 해경이 국회 자료 요구에 허위로 자료를 제출한 것은 명백한 국정감사 방해 행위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고요. 당시에 이렇게 해경 연락관 파견한다고 공문까지 보냈는데 방첩사 연락관 파견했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안성식의 수상한 행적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암고 1년 선후배인 안성식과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이죠. 각각 2023년 6월과 11월 계엄 관련 보직으로 보임이 됩니다. 안성식 당시 국제정보국인데 지금은 정보예사국으로 명칭 변경됐죠. 여인형하고 각각 계엄과 관련한 책임자를 부임한 이후에 공식적인 교류가 시작이 됩니다. 안성식은 여인형이 방첩사령관으로 부임한 후 한 달 뒤인 2023년 12월 20일 방첩사를 방문하여 여인형과 업무 협의를 하죠. 이후 방첩사는 약 두 달 뒤인 2월 6일 변경된 합동수사본부 편성 계획안을 해경으로 또 송부를 합니다. 해당 계획에는 기존 합동수사본부 편성 계획안에 포함되지 않았던 해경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며 그달에 이상민, 안성식, 여인형 첫 회동을 하게 됩니다. 자, 청장, 지금까지 안성식의 행적을 놓고 본다면 충암고 1년 선후배 사이인 안성식과 여인형이 계엄 초기 단계부터 모의했다는 의혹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 동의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는 바는 별로 없고 현재 특검에서 수사 중이니까.
OECD 국가별로 결핵 발생률 한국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결핵에 의해서 사망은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예, 지금 발생률은 2위, 세계 2위고요.
어느 정도입니까?
OECD 국가 중에서.
네. 예.
그리고 사망률은 5위입니다.
예, 결코 자랑스러운 순위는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다운되고 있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예.
이 결핵과 관련된 사업에서 지금 크리스마스 실을 판매를 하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그 모금액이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처럼 연하장을 보내거나 편지를 쓰거나 이런 방식보다는 SNS나 이메일을 통해서 서로 상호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은 실에 대해서 그 주 모금 대상이 있던 학교 모금도 일괄 배정해서 지금 자율신청 모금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시죠. 그런 여러 가지의 동인 때문에 지금 제대로 되고 있지 않는데 이 자료를 쭉 보다 보니까 자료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2020년에 97.4%, 22년에 80.7% 목표액에 굉장히 근접한 30억의 목표를 지금 정하고 있는데 굉장히 근접해 갔는데 원인을 보니까 펭수와 손흥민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몇 년치 2020년부터 2024년, 2025년까지 쭉 보니까 목표액이 30억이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네요.
예.
그런데 그것에 대한 달성 정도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목표를 정한 건 굉장히 좋지만 현실 불가능한 형태의 목표를 정하는 것 또한 문제일 것 같고요.
예.
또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C를 어떤 사람으로 어떤 내용을 할 건가에 따라서 굉장히 천차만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지금 현재 CL은 CL대로 새로운 형식과 방법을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
예. 예.
결핵과 관련해서 사용되는 모금액 자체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저희들 모금위원회를 해마다 해가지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실링 같은 것도 지금 하고 있고, 또 편지 쓰는 그런 어떤 손편지 그것도 지금 권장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우리 학교에서 모금했던 게 옛날에는 강제적으로 했는데 민원이 많아가지고, 그걸 이제 그냥 자기들이 요청하면 저희들이 보내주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떨어졌습니다.